기존 화장품보다 백 배의 효과가 있는 획기적인 천연 화장품 제조 기술이 개발됐습니다. 녹차와 감잎 등 천연 물질에서 미용 효과가 뛰어난 물질을 뽑아내는 이 기술로 당장 일 년에 일억 달러에 이르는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둘 수 있게 됐습니다. 최기훈 기자입니다.
녹차와 감잎, 감초, 뽕나무잎 등 천연 식물 자원은 노화를 방지하고 미백 효과가 뛰어나지만 화장품 성분의 정제가 불가능했습니다. 한국원자력연구소와 한 벤처기업은 이런 문제점을 방사선으로 해결했습니다. 즉 천연자원에서 추출한 천연화합물에 방사선을 쏘여 화합물의 구조를 변화시킴으로써 가장 큰 걸림돌이던 불필요한 색소와 불순물, 냄새 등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
효과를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으면서도 고순도로 아주 정제할 수, 거의 백 퍼센트 고순도로 정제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이제 특징입니다.
이 기술의 또 다른 핵심은 나노기술로 천연화합물을 피부세포 간격의 삼분의 일 이하인 평균 삼십삼 나노미터 크기로 줄여 피부에 쉽게 침투하도록 함으로써 화장의 지속시간을 백 배까지 늘렸습니다. 천연화합물의 비율도 기존 천연 화장품보다 오백 배가 높아 우수한 기능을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
인공화합물이 아닌 천연화합물이 점점 더 이래 활용, 활성화되는 이런 추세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현재 우리가 이런 기술을 특허 출원해가지고 지금.
이번 신기술 개발을 통해 연간 수십조 원에 달하는 천연화합물 시장에서 우리나라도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게 됐습니다.